자, 배관을 따라가면 어떤 것들이 부착되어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 파란 요 큰 배관이 메인 배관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물을 뺄 수 있는 샘플링 포트를 만들어 놨고요. 이게 샘플링 밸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쭉 가시면 이제 수도메타, 수도 유량계라고도 할 수 있죠. 예, 수도메타라고 하는 이런 계량기가 달려 있고요. 쭉 보시면 압력 스위치. 자, 여기 압력 스위치가 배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생긴 게 이제 보이진 않지만 체크 밸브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도 보시면 압력 스위치가 또 부착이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밑에가 요게 이제 체크 밸브고 위에가 약품을 투입할 수 있는 약품 투입구가 되겠습니다. 동관으로 연결돼서 이쪽에 보면 압력계, 자, 압력계들이 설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밸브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요거는 좌우측에 플랜지가 달려있다 해서 플랜지형 볼밸브가 되겠습니다. 일반 볼밸브는 이렇게 생겼죠. 이게 일반 볼밸브, 요거는 플랜지형 볼밸브가 되겠습니다. 자, butterfly형 밸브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요거 같은 경우는 일반 볼밸브. 자, 이렇게 생긴 거는 버터형 밸브인데요. 여기에 기어 뭉치가 들어있다 해서 기어형 butterfly 밸브, 레버형 butterfly 밸브, 그리고 또 이렇게 압력계가 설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 압력계가 설치되어 있고 butterfly 밸브가 있고 밑에가 small and key 체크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죠. 요게 수모 체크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배관에는 지금 요게 안전 밸브인데요. 일정 이상 압력이 되면 요 밸브가 터져서 물이 아래쪽으로 드레인을 시키는 안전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게 유량계가 설치되어 있죠. 이건 orifice형 유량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량계도 설치할 수 있고요. 또 이쪽에도 밸브, 이거 글로우 밸브, 조금 큰 글로우 밸브죠. 네, 굉장히 뻑뻑할 겁니다. 네, 글로우 밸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펌프 쪽에 보시면 이렇게 주름관으로 만들어져 있는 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flexible flange가 되겠습니다. 배관이 좀 흔들릴 수 있게 만들어 준 거죠. 네. 펌프가 스타트 할 때 배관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 진동이 배관 따라서 가지 못하도록 중간중간에 flexible을 설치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펌프 쪽에는 이렇게 압력 탱크가 설치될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 압력계가 있고 이게 전자 압력 센서가 설치가 되어 있죠. 네. 자, 보일러 쪽에는 온도계나 온도 센서가 설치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수격 방지기가 설치가 되어 있죠. 네, 물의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수격 방지, 네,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종의 압력 탱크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온수 탱크 위에 설치되어 있는 건데요. 저거는 이제 air vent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동식 자동 밸브죠. 전동식 밸브가 설치될 수가 있겠습니다. 펌프 흡입구 쪽에 보온재로 쌓여 있어서 보이진 않는데 strainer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strainer고요. 자, 그리고 보이시는 게 요게 판체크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